어제 저녁 도쿄 JR 야마노테선의 신주쿠역에서 황당한 칼부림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외국인 남성이 칼을 휘두르고 있다는 고함소리에서 시작된 대탈출극은 단 몇 분 만에 마무리되었습니다. 실제로는 칼을 휘두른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해프닝으로 많은 사람들이 스마트폰이나 모자와 신발, 가방을 버리고 도망가버리는 등 상당한 패닉 상태를 보여주었습니다. 신주쿠역과 역원이 뛰어다니고 방송으로 차량을 타면 안 된다는 경고가 잠시 나왔지만 실제 차내는 아주 조용했습니다. 결국 잠시 후에 이제 차량을 타도 된다는 발표가 나왔고 경찰은 바닥에 떨어진 물건들을 수거해서 돌아갔습니다. 처음 시작은 외국인 남성이 칼을 종이 봉투에 넣어서 가지고 있는 것을 누군가 보고 고함을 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누군가 가장 먼저 빨리 도망쳐라, 칼을 휘두르고 있다고 고함을 쳤습니다. 그 고함을 친 사람이 칼을 먼저 본 사람인지 전달 과정에서 스스로 과장을 한 것인지 아직 확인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고함 한마디로 대탈출극의 아수라장이 시작된 것은 확실하다고 합니다. 특히 옆 객차에 있던 사람들이 들리는 비명과 고함에 놀라서 서로 먼저 탈출하겠다고 밀치고 당기면서 혼란이 더 커졌습니다. 실제 옆 객차에 있었던 사람들은 비명이 계속 들려서 탈출을 할 수밖에 없었다고 말을 했습니다. 경찰에 칼을 휘두르고 있다는 신고가 폭주하면서 완전 비상이 걸렸던 것입니다. 신고를 받은 경찰은 당연히 대형 사건이 발생했다고 판단하고 경찰과 구급차까지 총동원시켰습니다. 경찰과 구급대가 현장에 도착했을 때에는 아수라장이 되어 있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바닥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긴급 상황에 경찰은 칼을 휘두른 범인을 체포하기 위해 긴급 작전을 펼쳤는데 문제는 칼을 휘두르고 있는 가해자가 전혀 보이지 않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지목하고 있고 무슨 일인지 눈만 굴리고 있는 외국인을 체포했습니다. 경찰은 즉시 범인의 신원을 확보했다는 소식을 기자에게 밝혔고 속보로 범인이 잡혔다고 보도되었습니다. 그러나 체포된 외국인 남성은 그냥 자신의 칼을 들고 집으로 돌아가던 요리사였습니다. 그냥 조용히 앉아서 가던 중이었는데 누군가 자신을 지목하면서 칼을 휘두른다고 고함을 쳤다는 것입니다. 외국인 요리사는 이제 직장을 그만두고 집에 돌아가는 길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자신이 사용하던 요리용 칼을 수건에 감싸고 가방에 넣어서 가지고 돌아왔다고 밝혔습니다. 외국인 요리사는 분명히 칼을 안 보이도록 완전히 감쌌는데 누군가 그 칼 끝을 본 것인지 갑자기 이런 소동이 일어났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누군가 외국인 요리사의 가방을 자세히 쳐다보면서 가방 안에 수건으로 감싼 칼을 확인했다는 것입니다. 정확한 사실이 확인되기 전까지 일본의 SNS에서는 외국인이 칼을 휘두르고 있다는 뉴스가 속보로 확산되었습니다. 트위터에도 가해자 외국인 남성은 체포했지만 일본인 3명이 크게 부상을 당했다. 외국인 관련 범죄가 계속 증가하고 있다. 외국인이 늘어나 일본의 치안이 크게 나빠지고 있다. 일본에 더 이상 이민자를 받아들이면 안 된다는 주장들이 쏟아졌습니다. 외국인이 신주쿠역에서 칼을 휘둘러서 완전 패닉 상태가 되었다. 일본에서도 이런 일이 시작되었다. 기시다는 어떻게 책임을 질 것인가?
경찰이 도착하기 전에 이미 현장은 조용해졌고 사람들은 어리둥절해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당연히 칼을 휘두르는 사람이 보이지 않고 금방 조용해지니까 뭔가 이상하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일본 언론들도 대대적으로 보도했는데 현재는 이 보도들이 모두 삭제가 되었습니다. 처음 보도에서 일본 언론은 외국인 남성이 칼을 휘둘렀다부터 시작하더니 온갖 상상력을 동원해서 소설 같은 기사를 작성했기 때문입니다. 방송 속보에서는 자막으로 칼을 휘두른 50대 외국인 남성이 체포되었다. 경찰이 신속하게 신병을 확보했다는 식으로 범인과 범행을 단정했습니다. 외국인이 많아지는 상황에 일본 사회가 위험에 처해졌다. 외국인 관광객들도 법을 어기는 사례가 많아지고 있다. 일본 정부와 경찰은 외국인에 의한 이런 범죄에 대해 강력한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주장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일본인들의 착각에 의한 해프닝이고 도리어 일본 사회가 얼마나 불안한지를 그대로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현재 일본 언론사들은 어제 저녁에 되는 대로 작성했던 모든 기사를 다 내리거나 수정한 상태입니다. 도리어 일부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가 일본 사회와 일본인들이 얼마나 불안에 떨며 사는지를 보여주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지하철이나 열차에서 많은 범죄가 발생하다 보니 이런 해프닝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누구라도 위험해 보이는 물건을 들고 지하철에 탑승할 수가 있는데 그 물건을 보고 이런 해프닝이 발생했다면 그 사회가 심각하게 병들어 있다는 증거라고 지적했습니다. 이 사태가 발생하고 난 후 지하철 객차 안에는 사람들이 버리고 간 물건들이 흩어져 있는 난장판이 되어 있었습니다. 가방과 신발은 물론이고 소지품까지 여기저기서 발견이 되었습니다. 이런 모습들이 실제 일본 사회의 혼란과 불안 상태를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특히 일본의 치안과 사회가 불안하고 무섭다는 생각을 모두 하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이런 해프닝에 많은 일본인들은 외국인 남성이 잘못했다는 지적입니다. 왜 칼끝을 보이게 했느냐라는 것입니다. 일본에서는 과거에도 지하철에서 요리사가 칼을 가방에 넣고 가다가 실수로 쌍지읒 떨어뜨리는 바람에 이런 해프닝이 발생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도 많은 일본인들이 왜 칼을 떨어뜨렸느냐는 비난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외국인 남성이기 때문에 더 많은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앞으로 이런 사건들과 해프닝이 더 많이 발생할 것이라는 경고가 많다는 것입니다. 일본 지하철에서는 거의 매일 도찰범이 잡히는 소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매일 이런 광경을 지켜보면서 출퇴근을 하다 보면 심리적으로 상당히 불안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불안함에 누군가 칼을 휘두르고 있다고 고함을 치니 이런 대탈출국의 해프닝이 발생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최근까지 신칸센 고속전철과 지방전철에서 무차별 살인을 노리는 방화, 살인 미수 사건은 연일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일본 사람들의 매일 출퇴근 수단이며 여행 수단이기도 한 전철과 신칸센에서 연이어 발생하는 강력범죄 때문에 일본인들은 탑승을 피하고 있습니다. 자신도 언제든지 당할 수 있다는 우려가 많고 방송에서도 바로 옆에서 사건이 발생했을 경우에 대책을 가르치고 있기도 합니다. 게다가 모방범죄로 확산되는 상황이 되면서 체포된 범인들이 모두 나도 따라했다고 자백하기도 합니다.
지난해 구마모토현을 달리던 신칸센 열차 내에서 휘발유를 바닥에 뿌리고 종이에 불을 붙인 69세 남성도 도쿄 게이호선 방화 살상 사건을 모방했다고 밝혔습니다. 게이호선 방화 살상 사건은 할로윈데이에 영화 조커 복장을 한 남성이 다량의 기름과 스프레이로 방화를 하고 칼을 휘둘러 17명에게 중경상을 입힌 사건입니다. 이런 상황에 일본 내 범죄 전문가들은 무차별 살상 사건을 일으킨 범인들은 대부분 사회적으로 고립되고 고독해진 히키코모리들이 벌인 범죄이다라고 지적합니다. 이들은 가정불화와 인간관계가 희박해지면서 잃을 것도 없고 편하게 있을 곳도 없어지면서 극도의 고독과 허무감에 빠져있는 상태라고 분석합니다. 결국 범죄 전문가들은 일본에서 열차 내 강력범죄는 앞으로 더욱 많이 발생할 것이다. 일본에는 실패하고 고립된 인생이 너무 많기 때문이다 라고 예상했습니다. 특히 최근 대책이라고 내세운 감시카메라가 큰 역할을 하지 못할 것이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최근 일본에서는 열차 안에서 치안은 기본이고 강도와 절도 사건까지 발생하면서 실제 승객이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다는 분석까지 나왔습니다. 무서워서 열차를 타지 않는다는 여론조사까지 나오면서 일본 정부는 강력한 대책을 고민해왔습니다. 국토교통성은 방범 전문가와 철도 사업자들이 참여한 연구회를 구성해서 대책을 논의해왔습니다. 그 결과 국토교통성은 신칸센 등 모든 열차에 보안 카메라를 설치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강력 범죄가 열차 내에서 만연하고 있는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감시 카메라로 범행 현장을 철저하게 확인하고 있다는 상황을 만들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국토교통성은 도쿄도 수도권 등 이용자와 많은 기존 열차와 새로 도입되는 신칸센 열차에 의무적으로 감시 카메라를 설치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일본 내 범죄 전문가들은 문제는 일본인들이 심리적인 불안 상태가 심각하다는 것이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지진이나 태풍 등 자연재해에도 힘든 상황인데 일본 사회에서 연일 칼부림과 도촬 범죄 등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지적합니다. 이런 심리적 불안 상태에 누군가 여기 불이 났다, 누가 칼을 휘두른다라고 하면 바로 패닉 상태에 빠지면서 제정신이 아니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살기 위해서 이웃을 해하고 외국인 혐오 증세까지 발동하면서 완전히 비정상이 된다고 지적합니다. 일본 사회는 누가 봐도 문제가 있는데 아직도 일본 민도는 영국 민도와 똑같다와 같은 헛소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중증입니다.